안녕하세요. 피지 대마왕입니다. 피지 모델을 구합니다. 자격 요건입니다. 성별 상관없습니다. 나이 상관없습니다. 코 피지 사진 두 개 이상, 코 피지 영상 십 초 이상을 메일로 보내주세요. 피지가 명확하게, 선명하게 나오게 조명을 받아 정성껏 찍어주세요. 우대 조건입니다. 장소 제공이 가능하신 분 환영합니다. 피지 대마왕 운영팀이 직접 뽑으러 갑니다. 저도 피지 뽑아주세요. 피지 뽑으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? 직접 샵을 하시나요? 뽑아주세요. 저 피지 많아요. 등등 많은 분들이 피지 모델을 자처하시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시범 서비스로 부담없이 응모해 주세요. 설명란에 기재된 메일 주소로 코 피지 사진, 코 피지 영상, 사는 곳, 장소 제공 유무를 보내주세요. 곧 연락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피지 채널, 여러분과 늘 함께 합니다.